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은 셀트리온 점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주가 변동성이 상당히 커진 이런 상황이고, 시장에서는 바이오를 중심으로 어느 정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확실하게 분위기 변화가 감지가 되고 있거든요. 그러한 가운데 셀트리온 실적과 더불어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미중 간의 갈등에 따른 수혜 이런 것들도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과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가장 중요한 이슈, 셀트리온 홀딩스 나스닥 상장 추진, 그리고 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합병 이 부분이죠. 셀트리온 홀딩스야 당연히 이러한 부분은 비상장이니까 나스닥 상장 추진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오너 의지 이런 부분이 상당한 부분이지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 합병은 결국은 이해관계 당사자들, 특히 주주들 반대가 상당히 큽니다. 보시게 되면 중간 집계 해본 결과 셀트리온 주주 90%가 현재 합병을 반대를 한다. 셀트리온 제약 주주 가운데서도 30%가 반대를 한다. 올해 합병은 물 건너갈 가능성이 크다 얘기를 하고 있고, 셀트리온 주주들 대부분 반대 의견 낸 건 셀트리온 제약의 주가가 너무 고평가되어 있고 실익이 낮다. 셀트리온이야 헬스케어 합병하면서 바이오시밀러 쪽 그리고 유통하는 쪽 같이 가지고 있는 쪽이고, 셀트리온 제약은 결국은 케미컬 드럭 이쪽인데 합병에 따른 실익 이런 부분은 결국은 셀트리온 제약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지만 셀트리온 주주들 입장에서는 합병에 따른 실익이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합병 시너지 이런 것들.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의 주가가 너무 비싸다. 셀트리온 주가는 20만원으로 셀트리온 제약의 2.4배, 시가총액 셀트리온 제약보다 지금 현재 12배, 영업이익은 17배 차이. 셀트리온 주주 입장에서는 재분배되는 주식수 결정하는 합병 비율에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다. 결국 이거죠. 우리 이해관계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손해보는 거 싫어하는데 결국 셀트리온 주주 입장에서는 손해보니까 싫다 하는 부분이겠죠. 키트루다 바이오시밀러 미임상 3상 승인. 자, 키트루다 미국 임상 3상 시험계획 승인을 받았다. 이 부분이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램시마, 그리고 지금 램시마 SC 제형 짐펜트라죠. 이 부분과 더불어 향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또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키트루다.
특히나 이와 관련돼서는 이번 승인으로 비소세포 폐암 글로벌 임상 3상 진행하는 거고, 키트루다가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항암제 쪽에서는 가장 많이 팔리는 블록버스터 중에 하나죠. 키트루다. 이 바이오시밀러 진행을 하는 쪽이고, 유효성, 동등성 입증할 계획이다. 그러면서 이제 항암제 포트폴리오 확대하는 부분이고, 그렇게 되면 가지고 있는 램시마, 레미케이드 바이오시밀러죠. 그와 더불어 허주마, 유방암, 위암, 전이성, 즉 결장암, 베그젤마, 혈액암 치료제, 트룩시마, 세계의 표적 항암제 출시하고 지금 현재 점유율을 늘려나가고 있는 쪽이고, 그리고 짐펜트라, 램시마의 피하주사제형, 피하주사형이죠. 짐펜트라 이쪽 같은 경우도 미국에서 신약으로 인정받아서 품목 허가 획득한 상황이죠. 분기 매출 8천억, 짐펜트라로 퀀텀 점프 실현했다. 매출액이 지금 70% 늘었다고 지금 밝혔고, 창사 이래 분기 매출 8천억 돌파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2분기 영업이익 725억, 재고 합산에 따른 일시적 원가의 상승, 무형자산 상각 전년비 감소했으나 직전 분기 대비해서는 370% 늘었고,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유플라이마, 그리고 아바스틴 항암제, 베그젤마 이런 쪽 같은 경우에도 늘려나가고 있는 쪽이죠. 짐펜트라도 현재 회사가 제시한 짐펜트라의 연매출 목표 5천억, 6월 말에 보험 환급 시작, 3분기부터 본격화하는 부분이니까 온기로 반영되는 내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출시 5개월 만에 미 3대 급여관리회사와 계약을 체결 완료했다 나오고 있고요. 자, 셀트리온 연간 실적 추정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합병 비용 발생한 작년 영업이익률 자체는 줄어들긴 했지만, 올해 이런 부분 1월달이니까요. 작년에 결정을 했고 올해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익률 자체는 줄어들지만 짐펜트라 본격 출시하는 부분이 올해 하반기부터 반영이 되기 시작을 하는 것과 내년 온기로 반영이 되는 거, 내년 26년까지 매출액과 영업이익률 꾸준히 성장하는 부분으로 보고 있네요. 실적 영익단 보시게 되면 분기단으로 쪼개놨는데요. 제일 끝에하고 끝에 두 번째 보시면요. 6,700억에서 1조 5천억까지 지금 말 그대로 이제 짐펜트라로 인해 퀀텀 점프하는 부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쵸? 6,700억에서 1조 5천억. 약 영업이익 보더라도 128.6% 큰 폭으로 성장하는 거 점검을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을 32.9%까지 가져가는 걸로 점검을 하고 있네요. 자, 관련된 내용들, 숫자 이런 부분 좀 체크를 해봤고요. 최근에 나와 있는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시밀러 전쟁의 최후 승자, 어제 관련 리포트가 나왔죠. 목표가는 28만원 제시를 했고요. 24년부터 26년까지의 실적 고성장, 짐펜트라 신약으로 FDA 허가받은 거 고마진 확보 가능하고 8월달에 3대 PBM 모두 계약 완료했다. 보험 등재하는 기간이죠. 시밀러 신제품 26년까지 5개 신제품 출시를 대기하고 있고, 합병은 지금 상반기에 반영 완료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한 거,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원가율 안정이 될 것이다. 원가율이 2분기에 58%에서 4분기에 37%까지 안정이 되는 부분 바라보고 있네요. 시밀러 산업의 최후 승자 얘기를 하고 있고요. 26년까지 5개 신제품 이런 부분이라면 현 시점에서 지금 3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 이에 따른 영역 자체를 꾸준히 확대해 나가는 부분이겠죠. 지금 현재 세계 표적 항암제 출시, 허주마, 베그젤마, 트룩시마, 유럽, 미국, 아시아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 확대 이런 부분인데 나아가는 방향성 자체는 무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숫자도 그만큼 찍어주고 있고, 이에 따라서 분기 매출 첫 8천억 돌파, 상당히 고무적인 성과 계속 거두고 있죠. 압도적인 글로벌 선두, 미국 PBM과의 관계, 전 value chain 수직 계열화 구축 중. 올해는 합병 비용 때문에 이익률 자체는 줄어들지만 짐펜트라 본격적으로 반영이 되는 거, 올 하반기니까 내년 온기로 반영이 되는 것과 추가적으로 26년까지 5개 신제품 출시 대기, 5개 신제품 짐펜트라 bundling 통한 침투 확대, 그러니까 짐펜트를 팔면서 같이 낑겨 팔게 하는 거죠. 목표주가 28만원까지 체크를 하고 있네요. 자, 셀트리온 일봉입니다. 오랜 기간 박스권 횡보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기도 했었고, 그리고 그 박스권 상단을 최근에 거래량 동반하면서 강하게 좀 뚫어내는 모습, 상당히 고무적인 부분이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는 우하향하는 모습이 같이 포착이 되기도 하면서, 왜냐면 최근에 그 시장이 급락을 했었잖아요. 그에 따라서 하락을 했지만 시장 반응 나올 때 같이 올라오는 모습 같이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은 일단 셀트리온 제약과 합병 이런 부분이 지금 연내 추진 이런 부분 계속 추진하고 있었는데, 물 건너가게 되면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불확실성 해소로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긍정적인 뉴스라고 보고 있어요. 셀트리온 주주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 체크를 하면 매수가, 시가, 목표가. 일단 리포트에서도 목표가 상향 이런 부분 자체는 꾸준히 나타나면서 28만원까지 높여잡고 있거든요. 매수가, 시가 부분 동일하게 가져가고 목표가 지금 시장에서는 28만원까지 바라보고 있거든요. NH에서는 28만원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사실 이런 부분 같은 경우가 지금 현 시점 시가 대비해서도 40% 이상 높은 가격이거든요. 그죠? 28만원이니까 딱 이 가격. 일단 1차적으로는 최근에 기록했던 고점이 올해 고점 24만원이거든요. 그럼 1차 목표가는 저는 24만원 정도로 체크를 하겠습니다. 일단 전고부터 뚫어야 되니까요. 24만. 손절가 최근에 기록했던 박스권 하단 17만 4천원대 이런 부분 오기도 했었는데 일단 종가 기준 버퍼 감안해가지고 17만원 정도로 점검을 할게요. 17만 종가 기준 이탈시 편입제의 관점 같이 이 부분 같이 점검을 해봤으니까요. 셀트리온 이 리포트도 어제 나왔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더 확인해 보시고요. 관련 내용들, 실적 이런 것들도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가격 전략 같이 체크하시고 투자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가 매주 화요일하고 목요일은 낮 12시 30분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방송, 화목한 소통 만들어 가거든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알림이 가니까 언제든 편하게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